안녕하세요. 곧 태어난 아기를 기다리면서 준비할 게 정말 많죠.
네, 맞아요. 정보는 넘쳐나는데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어, 특히 처음이시면 더 막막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여러 자료들을 바탕으로 진짜 중요한 거, 꼭 필요한 거, 핵심만 좀 쏙쏙 뽑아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신생아 목욕부터 옷, 유모차, 젖병, 또 출산 가방까지 아주 실용적인 이야기 중심으로 나눠볼게요.
네, 아기랑 부모님 모두 편안하고 안전하게 시작할 수 있도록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네, 시작해보죠.
먼저 신생아 목욕. 아, 조리원에서 배운 거랑 집에서 직접 하는 건 또 완전 다르다고들 하시더라고요. 긴장되죠.
그렇죠. 정말 긴장되는 순간인데, 음, 여러 자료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얘기가 미리 준비, 그리고 신속함이더라고요.
아, 신속함. 아기들 체온 조절이 아직 서투니까요.
네, 맞아요. 여기서 신속함이라는 게 막 서두르는 게 아니라 아기가 물 밖에 있는 시간을 최대한 줄이는 거죠. 그러니까 목욕물, 뭐 씻기는 물이랑 헹군물 이렇게 두 개요. 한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네네.
그거랑 타월, 로션, 갈아입힐 옷, 기저귀까지 딱 동선 맞춰서 미리 다 세팅해 두는 게 중요해요.
순서도 중요하죠. 얼굴, 머리, 몸 순서. 얼굴이랑 머리 씻게 끄는 몸 안 춥게 싸개 같은 걸로 감싸주고요.
맞아요. 얼굴은 그냥 물로만 닦아주고 눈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귀는 바깥쪽만 살살. 아, 그리고 머리 감길 때 귀에 물 안 들어가게 살짝 막아주는 거, 그것도 중요하고요.
몸 씻길 때는 발부터 천천히 물에 담그고, 아, 특히 살 겹치는 부분 있잖아요. 목이나 겨드랑이, 사타구니, 거기를 꼼꼼히 닦아주라고 하더라고요.
네, 꼼꼼히요. 그리고 아기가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딱 안정적으로 잡는 연습? 이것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목욕 끝나면 바로 물기 닦고 로션 발라서 보습해주고 옷 입히고. 어휴, 처음엔 둘이 해도 정신없겠어요.
에, 진짜 정신없죠. 근데 몇 번 하다 보면 금방 요령이 생기실 거예요. 너무 걱정 마세요.
자, 그럼 목욕 다음엔 바로 옷 입히니까 아기 옷 얘기를 해볼까요? 아기 옷 진짜 예쁜 거 너무 많아요.
아, 정말 그렇죠. 눈 돌아가죠. 근데 신생아 시기, 뭐 한 생후 일 개월 정도까지는 외출도 거의 안 하고 또 자주 개우거나 토하잖아요.
맞아요. 옷 자주 갈아입혀야죠.
네. 그래서 뭐 비싸고 화려한 옷보다는 그냥 편하고 실용적인 내복이 최고다, 이런 의견이 많더라고요. 특히 원피스 형태는 좀 비추천하는 분위기고요. 기저귀 갈 때 불편하다고.
아, 그렇군요. 그럼 어떤 형태가 좋은가요?
많은 분들이 bodysuit 형태를 추천하세요. 상하에 분리된 건 아기가 막 버둥거리면 옷이 말려 올라가서 배가 나오거나 등이 좀 벗길 수 있거든요.
네네.
근데 bodysuit는 아래쪽에 똑딱이 단추가 있으니까 그럴 염려도 없고 기저귀 갈기도 훨씬 편하죠. 앞단추로 된 거요.
아, 입고 벗기기도 편하겠네요. 사이즈는요. 이게 또 브랜드마다 다 달라서 어렵던데요.
맞아요. 이게 좀 어려운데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 대략 국내 백화점 브랜드는 팔십이나 구십 사이즈, 키 기준 브랜드나 일본 브랜드는 칠십, 팔십, 유럽 브랜드는 좀 더 크게 나와서 십이 엠에서 십팔 엠 정도를 많이 추천하시네요.
네.
어, 육 엠은 생각보다 금방 작아진다는 의견도 있었고요.
그렇군요. 참고해야겠어요. 다음은 젖병인데 아기 입에 직접 닿는 거라 이것도 신경 쓰이죠.
재질이 엄청 다양하더라고요. 유리, 플라스틱, 실리콘.
네, 각각 장단점이 있으니까 좀 비교해 보시는 게 좋아요. 플라스틱은 요즘 비피에이 프리인지 많이들 확인하시고요. 환경 호르몬 걱정 때문에요.
젖병 개수는 얼마나 준비해야 할까요?
음, 이건 수유 방식이나 얼마나 자주 씻느냐에 따라 다른데요. 분유 먹는 신생아 기준으로 보면 보통 백육십 밀리리터 이하, 작은 걸로 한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
아, 처음엔 작은 걸로요?
네, 그랬다가 아기가 먹는 양이 늘면 그때 큰 걸로 바꿔주는 게 좋다고 해요. 처음부터 너무 큰 젖병 쓰면 공기를 많이 먹어서 배앓이 할 수도 있거든요.
아, 배앓이. 그렇군요. 브랜드도 뭐 더블하트, 닥터브라운, 헤겐 이런 거 많이 언급되던데 특징이 다 다른가 봐요.
네, 배앓이 방지 기능이나 세척 편의성 같은 게 조금씩 달라요. 이것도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죠.
젖병 세척은 먹이고 바로, 바로 해야 하는 거죠. 전용 세제랑 솔로 꼼꼼하게 닦고 잘 헹궈서 말리고.
네, 기본이죠. 근데 신생아는 면역력이 약하니까 어, 세척만으로는 좀 부족할 수 있어서 소독을 권장해요. 세균 때문에요.
소독 방법도 여러 가지던데요. 열탕 소독, 전자레인지 소독.
네, 근데 아무래도 유브이 젖병 소독기가 편하니까 많이들 쓰시는 것 같아요.
유브이 소독기 고를 때는 뭘 봐야 할까요?
일단 살균력 인증 마크 뭐 케이티알이나 케이씨엘 같은 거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주요 세균들 다 잡아주는지, 그리고 건조 방식도 중요해요. 열풍 건조가 물기 제거엔 더 좋겠죠. 수납 용량도 넉넉한 게 좋고요. 젖병 말고 다른 것도 넣어야 하니까요.
아, 램프나 엘이디 수명 같은 것도 확인해야겠네요.
네, 맞아요. 그런 것도 체크하면 좋죠.
자, 위생만큼 중요한 게 또 안전과 편의인데 유모차랑 카시트, 이것도 정말 큰 고민거리죠. 유모차는 크기 디럭스, 휴대용, 절충형 이렇게 나뉘고요.
네, 이건 정말 딱 정답이 있다기보다는 여러분의 생활 방식에 맞춰 고르는 게 핵심이에요. 디럭스는 아무래도 안정적이고 기능이 많은 대신 좀 무겁고 크죠.
신생아 때나 집 근처 다닐 때 좋겠네요.
그렇죠. 근데 계단 많거나 하면 좀 힘들 수 있고요. 휴대용은 가볍고 접기 편해서 대중교통이나 여행 갈 때 좋은데 안정감은 좀 덜하고요. 절충형은 그 중간쯤. 디럭스는 부담스러운데 안정감은 어느 정도 원할 때 고려해볼 만하죠. 아, 그리고 바구니 카시트랑 호환되는지 이것도 신생아 외출할 때 되게 편해요.
카시트는 만 육 세까지 법적으로 의무인데 안전 생각하면 그보다 더 오래, 한 열 살에서 열두 살까지 쓰는 걸 권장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이 크는 거에 맞춰서 infant, convertible, toddler, junior 이렇게 바꿔줘야 하고요. 무엇보다 안전 인증, 케이씨 인증은 기본이고 유럽 알 백이십구 i 사이즈 같은 더 엄격한 기준 통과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해요.
아이소픽스 방식도 중요하죠.
네, 그게 차량에 딱 고정하는 거라 훨씬 안전하고 설치도 쉽거든요. 이것도 있는지 꼭 보세요. 아이 안전이랑 직결되니까요.
마지막으로 출산 가방.
이거 싸다 보면 진짜 이민 가방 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하, 맞아요. 그래서 병원이나 조리원에서 뭘 주는지 미리 꼭 확인해서 중복되는 건 빼는 게 현명하다는 조언이 많아요.
진짜 유용했던 아이템들은 뭐가 있을까요?
경험자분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큰 텀블러랑 구부러지는 빨대, 누워서 물 마시기 편하니까요. 그리고 긴 충전기, 이거 필수고요. 평소 쓰던 세면도구, 기초 화장품, 편한 슬리퍼. 아, 산모 패드도 병원에서 주는지 꼭 확인하시고 수유 나시나 브라, 양말, 가벼운 가디건 정도요. 실내 온도 조절 때문에.
비데 물티슈도 꽤 유용했다는 후기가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것도 많이들 추천하시고요. 반면에 생각보다 별로 필요 없었다는 것들도 있었어요. 병원이나 조리원에서 주는 경우가 많은 배냇저고리나 속싸개 같은 아기 옷들.
아, 그렇죠. 제공되는 경우가 많죠.
네, 그리고 아기 로션이나 기저귀 발진 크림도 주는 데가 많고 손소독제도 여기저기 비치되어 있으니까 굳이 안 챙겨도 되고 기저귀도 너무 많이 가져갈 필요 없다고 하고요. 예쁜 사진 소품 같은 것도 처음 며칠만 쓰고 잘 안 쓰게 된다는 현실적인 조언도 있었네요.
와, 정말 준비할 게 많네요. 그래도 오늘 이렇게 쭉 살펴보니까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살펴본 내용들이 여러분의 막막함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완벽하게 다 준비하려고 하기보다는 꼭 필요한 핵심적인 것들 먼저 챙기시고 나머지는 아기 만나고 나서 필요할 때 채워나가셔도 괜찮아요.
맞아요. 가장 중요한 건 곧 만날 아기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거겠죠?
그럼요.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어, 우리 집 상황에서는 이런 걸 좀 더 고려해야겠는데? 하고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쌍둥이를 기다리신다거나 아기 건강 상태에 따라 특별히 필요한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각자 상황에 맞게 준비하는 과정도 의미가 있겠네요. 여러분의 소중하고 행복한 시작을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응원합니다.